네, KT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얘기를 했는데요. 제가 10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지금 빨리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영화 부당거래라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 보신 분들 추천합니다. 2011년도에 나왔는데 지금 봐도 정말 재밌어요. 그 당시에 청룡영화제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한 아주 재미난 영화입니다. 여기에 그 두 남자가 주연으로 출연하는데 유승범 씨가 검사로 나오고요. 황정민 씨가 경찰로 나옵니다. 둘 다 나쁜 놈인데 누가 더 나쁜 놈인가 싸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 경찰인 황정민 씨가 유승범 씨가 하는 일을 막 자꾸 귀찮게 하니까 이 유승범 씨가 황정민의 그 단점을, 약점을 팍 파고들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랑 자꾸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려고 하지 말라고. 예. 이 KT가 서비스라든지 품질, 가격 이런 면에서 그 SK를 이겨야지 KT가 좀 더 가입자들이 많이 오는데 그렇지 못한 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요즘 들어서 특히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상하게 생각하는 그 KT의 문제점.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요금제에 관련된 건데요. 네 번째는 69,000원짜리 요금제입니다. 여러분들 그 4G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69 요금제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동안. 근데 5G에도 이 69 요금이 있습니다. 근데 개통할 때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9만원짜리 요금제로 주로 개통을 하기 때문에 9만원짜리를 사용했다가 6개월 이후에 이제 무제한을 원하시는 분들은 굳이 9만원이나 8만원짜리 요금제 말고 69,000원짜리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게 되는데 5G 69가 있고 4G 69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프리미엄 총액결합이라고 KT의 그 높은 요금제를 쓰는 분들을 위한 아주 그 결합 할인 정책이 있어요. 강력한 가격 결합 할인이 있는데 이 25%가 할인돼요. 이거를 묶어놓은 고객들은 그 단 베이스 회선인 한 회선만 빼놓고 만약에 69 이상이 2명이면 1명은 베이스 회선이고 나머지 1명이 25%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나 네 번째 식구들까지 결합을 했는데 69 요금제 이상이면은 나머지 분들도 25%의 요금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 가족 결합으로 25%를 받고요. 그 다음에 선택 약정을 했으면 25%를 받기 때문에 50%를 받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69,000원짜리 요금제가 5G 요금제 69는 여기 혜택에서 제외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황당해요. 왜 이 요금제를 만들어놨는지. 5G 69는 110기가 제공하는 거고요. 4G 69는 100기가 제공하는데, 아니 4G 69는 결합 할인에 해당이 되고 5G 69는 결합 할인에 해당이 안 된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요금 설계를 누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겪어보지 않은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간단히도 아니지만. <laughs> 네, 다섯 번째. 이번에도 요금제 이야기인데요. 이번에는 45,000원짜리 요금제, 5G 45,000원짜리 요금제입니다. 슬림 요금제인가요? 어떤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45,000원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공시지원금을 받고 6개월 후에 요금제를 낮추잖아요. 그러면은 5G 최저가 요금이 SK 같은 경우는 55,000원입니다. 근데 KT가 55,000원짜리였다가 45,000원짜리를 만들었어요. 어우, 되게 좋네. 그때 같이 만들었던 게 이 45하고 69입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45,000원짜리 요금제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요. 6개월 후에 이 45,000원짜리 요금제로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위약금이 튀어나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 요금제를 못 내리는 요금제를 왜 만든 거야 도대체? 생색내기 아닙니까? 우리는 이렇게 SK보다 더 낮은 요금제가 있다 이러면서 사용하지도 못할 그 낮은 요금제를 만들어 놓고 너무너무 웃긴, 아주 일선에서 정말 기가 막히게 <laughs> 욕을 하는 요금제입니다. KT의 5G 45,000원짜리 요금제. 공시지원금 받고 6개월 후에 5G 최저가로 낮추면 위약금이 발생하는 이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정말 황당무계한 요금제가 있습니다. 5G 45 요금제입니다. 네, 요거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섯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는 제가 그냥 재미 삼아서 골라봤는데요. KT 사용자들은 알아요. KT에서 114를 전화하잖아요. 그러면은 안내 멘트가 뭐라고 나오냐면 5G를 선도하는 KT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5G를 선도하는. 근데 그 5G 속도를 체크하는 그 조사, 모 조사 기관의 조사에 따르면은 5G 속도 체크를 했어요. 통신 3사. 근데 그 속도에서 KT가 업로드 순위에서 3등을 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속도에서도 마찬가지로 3등을 해요. 여기서 3등은 동메달인데 나쁜 얘기를 하면 꼴찌죠. 예, 뭐 KT에서는 이 공신력이 없다, 없는 조사 기관에서 이렇게 했다, 객관성이 떨어진다 이러지만 KT가 속도가 그렇게 빠르다는 또 그런 또 증거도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통신사마다 다 마찬가지예요. SK, KT, LG가 다 5G가 안 좋다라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도 업로드 3위, 다운로드 3위. 예? 기지국수도 KT도 뭐 자랑할 게 없잖아요. 지금 뭐 말이 무늬만 5G. 우리 같으면은 양심에 정말 가책을 느껴서 정부한테 반납할 것 같아. 이 5G 사업권을. 아직 우리가 기지국이 많이 설치가 안 됐는데 이렇게 5G 요금제를 만들어 놓고 비싼 요금제를 고객들한테 받는 거는 너무 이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반납하겠다. 그렇지만 통신사들은 그렇게 하지 않죠. 네. 그냥 이 아주 수익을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이 5G 요금제로 요금제 상승한 폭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문제가 심각합니다. 업로드 순위 3위, 다운로드 순위 3위를 기록하고 있는 KT가 114로 전화하면은 5G를 선도하는 KT라고 버젓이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한화이글스, 대전이 연고인 한화이글스를 응원하는데 날마다 꼴찌를 해서 이 꼴찌의 기분을 압니다. KT 좀 힘내시고요. 물론 한화이글스도 맨날 꼴찌하지만 최강 한화라고 응원을 하죠. 최강 한화. <laughs> 아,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이 이야기를 한번 집어넣어 봤습니다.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은 정말 짜증나는 그런 일선에서 일하면서 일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겁니다. 네, 괜히 언급하는 건 아니란 얘기죠. 자, 일곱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심각한 내용이에요. 그 LTE 요금제 고객님들 많이 원하시잖아요. 그리고 공시지원금으로 개통을 하고서 낮은 요금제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이 6개월, 공시는 6개월이고요. 그 선택약정은 SK 같은 경우는 M 플러스 3개월. 그러니까 3개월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M이라는 거는 개통한 달이기 때문에 이 월초에 개통하면 넉 달이 될 수 있고 월말에 개통하면 석 달 정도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한 달 빼고 3개월인데 KT는 이거보다 더 심해요. 선택약정 개통하고 123일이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꼬박 넉 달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 1등 SK보다 많이 서비스가 떨어지는 게 SK 같은 경우는 선택약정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그 3개월 이후에는 M 플러스 3개월 이후에는 그 4G 요금제, 낮은 요금제로도 33,000원짜리 요금제로도 편하게 가실 수가 있어요. 그 유심은 그 LTE 단말기에다 끼우는 상태에서 요금제를 변경하셔야 되겠지만요. 근데 KT는 현실이 어떠냐? 그 SK는 M 플러스 3개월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KT는 꼬박 4개월이라고 했죠. 123일 후에 요금제를 변경하는데 바로 그런 33,000원짜리 저가 요금으로 못 내리고요. 처음에 55,000원짜리로 내렸다가 6개월을 꼬박 다 챙기고서 채우고서 그 33,000원짜리 요금제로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33 요금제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6개월을 채워야지 되는 이 불합리함이 아주 KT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LG처럼 아예 그냥 5G에서 LTE로 못 내리고 그냥 47 요금제 정도로 낮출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KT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KT는 굉장히 그런 요금제 설계나 이런 요금제 하향하는 그런 방법을 만들어 놓는 게 정말 그 나쁜 말로 얘기하면 양아치 같다라고나 할까요? 그 일선의 이런 그 판매점이나 아니면 고객들의 의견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이 책상물림에 아니면은 자기의 그 매출의 극대화만 노리고서 그냥 밀고 나가기, 밀어붙이기 식으로 그렇게 요금제를 설계하고 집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이거 공시지원금 받고 6개월, 그 다음에 선택약정 받고 123일 후에 요금제 변경하는데 55 요금제로 내리고 6개월 후에 33 요금제로 내릴 수 있다는 거는 아주 불편하고 골치 아픈 일입니다. 여덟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거 때문에 제가 이 영상 찍게 된 건데요. 10월 1일 날 내려온 공지 중에서 그 제가 아까 183일 얘기했잖아요. 6개월 채우고서 요금제를 내려야 된다고. 근데 그거를 212일로 늘렸어요. 10월 1일부로. 너무 얼토당토 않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닙니까? 6개월도 긴데 어떻게 7개월을 쓰라고 합니까? 고객들한테. 그 필요도 없는 높은 요금제를. 원래 그리고 9만원짜리 요금제도 아니었어요. KT가 처음에는 8만원짜리를 만들었다가 SK가 89로 89,000원짜리 하니까 얘네들이 부가 서비스 하나를 그 시즌 그리고 지니뮤직 그거를 붙여가지고 뭐 9만원짜리 요금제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되게 웃기죠. 212일. 아이고, 이게 정말 말이 안 되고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다행인 거는, 불행 중 다행인 거는 하루 만에 철회가 됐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자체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여덟 번째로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인터넷 재약정, 약정갱신에 관한 건데요. KT 인터넷 많이 쓰시죠? 이 한국통신, 이 KT가 그 원래 국가 기관 산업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SK보다 조직이 훨씬 비대하고 방대해요. 그래서 그리고 그 공중전화, 일반 전화 이런 것도 지금껏 계속 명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효율이 안 나오는데 매출은 SK보다 훨씬 높아요. 영업이익이 이제 대신에 SK보다 낮은 거죠. 그 근데 이제 인터넷 가입자가 많잖아요. 어찌됐든 스카이라이프도 그렇고. 근데 이 인터넷 재약정 혜택이 너무 적습니다. 뭐랄까요? 그 약정갱신이라고 하는데, 심지어 그 약정갱신을 하면은 요금이 같거나 싸지는 못할 망정 할인 혜택이 빠지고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114를 통해 가지고 약정갱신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저희 이런 판매점을 통해서 약정갱신을 한다든지 이런 채널별로 그런 할인하는 게 채널이 달라지면 이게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도 정말 납득이 안 됐고요. 또 하나는 제가 몇 년 전에 겪었던 이야기인데 그 약정갱신 대상자들을 이렇게 이제 대상자들한테 재약정을 하라고 뭐 이렇게 전화로 하거나 아니면 문자를 하거나 그렇게 하잖아요. 뭐 본사에서 하든 저희 쪽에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든. 근데 핸드폰을 교체할 때 개통실에서 조회를 하면은 약정갱신 대상자라고 알려줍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오래 쓰신 분들 있잖아요. 장기 고객. 상대적으로 덜 쓴 분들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쓴 사람을 혜택을 덜 줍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은 혜택을 안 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막 3년이 지나가지고 인터넷 약정은 3년이니까 그때 바꿀 쯤 되는 분들은 혜택을 많이 줘요. 예, 왜냐면 달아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몇 년 동안 까맣게 모르고 재약정을 안 하는 분들한테는 혜택이 별로 없는 사실을 제가 직접 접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말. 네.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건 뭐 비단 KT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근데 제가 보니까 그 KT가 인터넷 재약정, 약정 갱신의 혜택이 타사에 비해서 좋지가 않아요. 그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넣어봤습니다. 아홉 번째고요. 마지막 10번째, 그 KT 사장님에 대해서 제가 정말 뭐랄까요. 그 회장에서 직함이 사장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 지금 사장님이 이제 한 사장 되고 이제 2년 정도 구현모 사장님인가요? 그분이 이제 이 대전 출신이더라고요. 제가 대전인데 그 서대전 고등학교를 나오시고 뭐 서울대학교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카이스트에서 이제 경영학 박사로 해서 KT에 들어갔다가 이제 내부 승진 케이스로 2020년에 그 황창규 회장의 비서실장을 하다가 이제 37대 1의 경쟁률을 뚫고 그 이제 사장으로 선임이 되셔서 지금 2년 동안 하고 있는데 도대체 2년 동안 뭘 했는지 납득이 안 가고요. 고객들을 위해서 좋아진 게 뭔지, 5G는 속도는 더 개선이 되어 있는지, SK와 그리고 뭐 LG에 비해서 뭐가 더 좋아졌는지 저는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축구나 야구 그 수장들 있잖아요. 그 교체가 돼가지고 임무를 주잖아요. 그 팀을 맡은 팀을 우승으로 이끌든지 아니면은 뭐 최소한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한다든지 뭐 이런 막중한 미션을 부여받고 그 캡틴의 자리에 오르는 건데, 제가 볼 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지금 뭐 임기가 3년인데요. 좀 KT가 실질적으로 이 일선의 소리를 좀, 현장의 소리를 기울여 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저는 KT를 쓰니까요. 이 원래 이 애정의 반대는 무관심이잖아요. 악플이 더 낫다고 하잖아요, 무플보다. 그래서 제가 직접 KT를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고 또 이 판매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이 들은 거를 이렇게 유튜브에 그냥 좀 이렇게 뭐랄까 편집도 안 하고 이렇게 올려보는데, 무조건 까기 위한 영상은 아니거든요. 좀 개선했으면 하는 KT 가입자가 많고 저도 KT를 다른 데보다 많이 팔고 싶어요. 근데 이런 고객들의 불편한 점 때문에 권할 때 선뜻 이렇게 멈칫멈칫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좀 그 사장님께서 조금 더 좀 KT의 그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좀 더 현장의 소리를 많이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고, 사장님이 바쁘고 그러면 그 밑에 이 손발들이 좀 잘 맞춰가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하는 거 아닌가. 그 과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썸님께서 인터넷 속도 문제로 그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가지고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지 않습니까? 그 예전에 제가 KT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올렸을 때 우리 담당자가 그 이야기를, 그 유튜브를 우연히 접하고 저한테 막 너무 사장님 그런 거 올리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말을 했는데, 제가 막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아니 내가 무슨 뭐 그런 유명 유튜버도 아니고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지 뭘 그거 갖다 그러냐고, 내가 이섭이냐고 막 그랬는데, 얘기할 만하니까 하는 겁니다. 네, 좀 들어주세요. 2부 영상은 좀 길어졌네요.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KT가 요즘 좀 안 좋아지고 있길래, 좋아지는 건 없고 안 좋아지는 게 하나둘씩 늘어가고 쌓여만 가길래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듯이 이 가을을 맞이해서 한번 썰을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제 얘기가 꼭 맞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폰아저씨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